안녕하세요. 예배 드릴 준비 다 되셨나요? 영상 예배는 이렇게 드립니다. 예배 전에는 깨끗이 씻고 단정한 모습으로 예배 드려요. 이런 모습은 안 돼요. 바른 자세로 예배 드려요. 예배 중간에는 다른 행동을 하지 않아요. 어디서든 바르게 예배 드려요. 그럼 예배 시작!
모두 마음을 모아서 새성남교회 아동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아무도 모르는 보석 일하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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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 비밀 어떻게 어떻게 알게 되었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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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비유의 말씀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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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지. 주님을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놀라운 일 놀라운 비밀 오 놀라운 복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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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어떻게 어떻게 알게 되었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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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놀라운 복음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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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었지. 주님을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놀라운 일 놀라운 비밀 오 놀라운 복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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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어떻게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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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놀라운 복음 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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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야지. 주님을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놀라운 일 놀라운 비밀, 오 놀라운 복음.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과 나 사이를 이어주는 커다란 사랑 있죠. 우리들을 사랑하신 하나님 아들을 보내셨네. 사랑의 주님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를 구원했네. 부활의 주님 예수님 놀라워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과 나 사이를 이어주는 커다란 사랑 있죠. 우리들을 사랑하신 하나님 아들을 보내셨네. 사랑의 주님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를 구원했네. 부활의 주님 예수님 놀라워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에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오늘은 추수감사절이에요. 농부들이 한 해의 수확을 끝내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예요. 추수감사절의 시작은 천육백이십일 년 미국으로 이주한 영국인들에 대, 들에게서 시작되었어요. 청교도라는 영국인 백이 명은 마음껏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메이플라워호라는 배를 타고 육십육 일 동안 사천사백이십오 킬로미터를 항해한 끝에 미국의 동쪽 해안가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척박한 미국 땅에 사는 것은 쉽지 않았어요. 먹을 것이 없어 굶주려 죽기도 했고, 게다가 그들이 미국에 도착했을 때 추운 겨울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얼어 죽기도 했답니다. 힘겨운 겨울이 지나고 따스한 봄이 왔을 때 살아남은 사람들은 겨우 오십일 명이었어요. 살아남은 사람들은 땅을 개간하고 씨를 뿌렸어요. 그리고 그해 가을에 첫 수확을 했답니다. 그들이 첫 수확물을 하나님께 드리며 감사의 예배를 드렸어요. 그것이 추수감사주일의 시작이에요. 오늘 말씀에 청교도들과 비슷한 상황에 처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애굽에 사백삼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우 힘든 노동을 하며 노예로 살아갔습니다. 바로 애굽의 무기나 식량을 보관하는 국고성을 짓는 일이었어요. 피부가 탈 정도로 매우 더운 무더위 속에서 무거운 돌을 나르고 건물을 짓는 일이 너무나도 고됐어요. 몸과 마음이 지친 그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이끌 지도자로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애굽에서 무사히 탈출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그들의 앞에 펼쳐진 것은 척박한 광야였어요. 광야의 낮은 너무 덥고 밤에는 너무 추운 데다가 그들이 준비해온 음식도 금방 떨어졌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구름기둥과 불기둥, 그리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서 그들을 돌보고 먹이셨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의 생활을 사십 년이나 이어갔어요. 사십 년이나 걸릴 만한 길은 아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아서 먼 길로 돌아가고 그 중에 많은 사람들도 죽게 되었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어요. 마침내 가나안 땅에 도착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애굽에서 인도해 내시고 사십 년이란 긴 시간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을 잊지 않기를 바랬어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해야 할 일 두 가지를 당부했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에요. 먼저 감사예물을 드리며 하나님께 베풀어 주신 일들에 대해서 기억하라고 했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땅에서 거둔 모든 농산물의 첫 열매를 광주리에 담아 하나님께 드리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예물의 제단 앞에 놓은 후에 출애굽 이후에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내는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신 일을 고백하라고 했어요. 바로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것이었어요. 모세는 가르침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은 지난 일들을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베풀어 주신 특별한 은혜들을 계속 떠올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에게 감사했어요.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이웃과 함께 나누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들을 레위 사람 그리고 너희와 함께 사는 외국인들에게 함께 나누어라 라고 말이에요. 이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혼자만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이웃과 곡식과 과일을 나누며 기뻐하라는 뜻이었어요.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외국인들과 함께 나누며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그들에게, 그들에게 자연스럽게 알릴 수 있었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한 두 가지는 곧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돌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지키시고 돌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원하며 기쁨으로 이웃과 나누기를 원하고 계세요. 청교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보면 우리는 중요한 두 가지를 발견할 수 있어요. 첫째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처음 영국을 떠났던 청교도들의 절반이 추수 전에 죽었지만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원망할 법도 한데 도리어 그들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렸던 그들을 기억해야 해요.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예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두 가지를 당부할 당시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가 아니었어요. 아직 그 땅에 들어가기 전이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해야 할 것을 미리 마음에 새겼답니다. 우리는 좋은 일이나 기쁜 일이 있을 때만 감사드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이라고 믿고 감사해야 해요. 둘째는 감사는 고백하고 나눌 때 풍성해져요. 추수감사주일이면 많은 교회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과일과 곡식을 한데 모으곤 해요. 과일과 곡식들로 꾸며진 예배당은 참으로 아름다워요. 그런데 이렇게 모인 과일과 곡식들을 이웃들과 함께 나눈다면 어떨까요? 실제로 많은 교회에서는 추수감사주일에 모인 과일과 쌀, 야채 등을 이웃과 나누며 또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있어요. 교회 안에서 성도들끼리만 감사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을 더 많은 사람과 함께 나누면 더욱더 풍성해질 거예요.
여러분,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목들을 적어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나님께 감사한 것들을 빼곡히 적어서 하나님께 드리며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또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